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오월 세 번째 주일 안식일입니다. 오늘도 저희들의 찬송과 경배를 받아주시고 이 시간 저희들에게 필요한 생명의 말씀을 우리에게 먹여 주옵소서. 심히도 연약한 종을 거룩한 단위에 세워주셨사오니 주의 권능의 우편 장중에 붙드시고 하나님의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주의 택한 백성 모두에게 귀한 생명양식 살찐꼴로 배불리 먹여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음. 아, 이제 아, 요한계시록 이게 최고 어, 절정에 이르는 부분으로 오늘 어, 이제 말씀을 우리가 듣게 되겠습니다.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이십 장 십일 절까지는 사탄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잡혀서 심판을 받고 유황 불못에 던져지게 됨으로써 이 세상의 모든 악의 세력이 처벌을 받았습니다. 이제 본장 이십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는 하나님 나라의 그 영광스러운 삶의 특징을 언급하고 있었고, 이제 오늘 읽은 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대망하는 영원 천국의 그 영광스럽고 화려한 광경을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면 어린 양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그러한 택한 백성이면 모두가 다 들어가서 영원토록 평화를 누리고 지복의 환경 가운데서 영화를 누리면서 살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본문에 나타난 천국에 대해서 그 몇 가지 특징, 그리고 하늘나라의 그 새 예루살렘 성의 그 영광스러운 모습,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황금 보석, 찬란한 보석으로 광채가 번쩍번쩍 나는 그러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원히 영주할 그러한 보석성으로 되어 있는데, 그러한 보석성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이유와 목적에 대해서 오늘 잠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아, 어, 에, <clears throat> 이 에, 이제 하늘나라의 새 예루살렘 성의 보석성은 완전히 이 세상과는 다른 새로운 세계가 이제 하늘로부터 내려온다고 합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아, 우리가 영원토록 거할 그 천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어떤 인간이 이것을 만들 수가 없고 어? 어떤 불분명한 어, 곳에서 이것이 에, 창조되는 것이 아니라 분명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어? 하나님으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천국은 어, 그 출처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어, 분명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이것은 인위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하늘나라에 우리가 들어가게 되면은 그곳에는 성전이 없습니다. 어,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성 안에 성전을 내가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및 어린 양이 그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이 땅에서는 어, 성전이 필요하죠. 이 성전이라는 곳은 이제 그곳에 모든 세상 만민이 와서 어, 그곳에서 어, 회개를 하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죄를 뉘우치고 그렇게 죄 사함을 받는 곳이 성전입니다. 그런데 이제 천국에는 다시는 죄가 없습니다. 그곳에는 죄 사함을 예수 믿고 예수님의 보혈로 죄 사함을 받은 거룩하고 완전케 되고 영화롭게 된 그런 성도만이 모여있는 곳이 천국이기 때문에 성전이 존재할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어린 양 그 자체가 성전이라 그랬습니다. 그 다음으로 천국에 없는 것이 또 있습니다. 그것은 밤이 없다는 것입니다. 밤이 없어요. 어, 여기 이십삼 절에 보면은 어, 그 성은 해나 달의 비침이 쓸데없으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이 비치고 어린 양이 그 등이 되심이라. 아, 이십오 절에 보면 성문들을 낮에 도무지 닫지 아니하리니 거기는 밤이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어, 이 세상에는 태양과 달이, 어? 태양이 뜨면 어둠이 물러가고 어둠이 올 때 달이 완전히 깜깜한 그러한 때도 달이 환하게 비춰주면 밤길을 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천국에는 밤이 없다 그랬어요. 그이는 하나님이 등이 되신다. 하나님이 자체에서 하나님의 그, 어, 거룩한 존재 그 자체에서 빛이 쫙 나타나. 그러니까 해, 태양이나 뭐 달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성문을 낮에 도무지 닫지 않는다. 이 세상의 성문들은 어, 이제 어, 도둑이나 어? 이런 것이 오기 때문에 밤에 어, 이렇게 성문을 닫습니다. 어? 나쁘게 해치는 이러한 적군이나 어, 이런 사람들이 오기 때문에 성문을 닫아요. 해가 지면. 그러나 천국의 성은 문을 닫을 필요가 없어요. 거기는 밤이 없어요. 이 밤이 없고, 응? 해와 달이 없다는 것은 추위나 더위나 폭풍이나 화재 같은 이러한 재난이 없는 곳이라. 재앙이 없어요. 지금도 전 세계는 홍수, 어? 태풍, 어? 또 이런 회오리 바람, 토네이도 이런 것들이 갑자기 미국에 가면 그런 게 많잖아요. 토네이도. 그냥 자동차도 그냥 들어서 날려버려요. 얼마 전에는 태양풍이라는 풍이 또 우리 지구에까지 몰려 그 영향이 미친 거예요. 태양에서 그 불이 이글이글 타는 그 태양이, 태양 폭풍이 지구에까지 미쳐요. 지구 어느 곳에 화재가 났다. 막 바람이 일고, 어, 배가 뒤집혀지고 뭐.
여러분, 천국에는 이제 해, 해나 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추위나 더위나 이런 폭풍, 태풍, 토네이도 이런 것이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곳에서 영원히 하나님 자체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에 뭐 해가 지거나 그런 게 없죠. 태양이 있는 해가 지뿌리면 어둡지만 하나님 자체는 영원히 해가 지지 않는 그 하나님의 빛이 항상 밤이 없어요. 밤이. 잘 필요가 없어요. 우리 인생 해봐야 삼, 어? 삼분의 일은 잠잔다고 다, 응? 시간 다 보내잖아요. 천국에는 계속, 계속 사는, 깨어있는 거예요. <laughs> 아, 여러분. 그래서 광명한 밝은 빛만이 있는 곳이. 그리고 이 광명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상징합니다. 빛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빛이 환하게 비친다. 출애굽기 십사 장의 이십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에 바로의 군대가 막 추격해 오잖아요. 홍해를 건너려고 할 때에, 그때에 어, 바로의 군대가 추격해 오는 그쪽에는 하나님께서 구름과 흑암을 둘렀다. 그러니까 막 추격해 오다가 흑암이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마차 이런 거 뭐 말 이런 게 막 오다가 자기들끼리 부딪혀가 뒤엉겨져 가지고 어? 쓰러지고 자빠지고 엉켜서 추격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는 쪽에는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탁 이렇게 빛을 환하게, 그래서 전부 다 한 사람의 낙오자도 없이 다 이리 홍해를 어, 건너서 시나이 반도로 상륙했던 거예요.
그게 뭐냐? 시편 십팔 편 이십팔 절에 주께서 나의 등불을 켜시며 여호와 내 하나님이 내 흑암을 밝히시리이다. 하나님께서는 빛 자체이기 때문에 응? 우리가 불행을 당하고 우리가 원수들의 그런 추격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 앞에는 빛으로 보호해 주시고 원수들에게는 흑암을 둘러주신다. 이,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이렇게 빛으로 구원하시고 빛으로 보호하시듯, 보호하시다가 이제 천국에 가면은 영원히 영원히 이제 빛으로 빛으로 어? 빛의 세계에서 이제 밤이 없는, 잘 필요가 없어요. 피곤한 이 세상의 육체로는 우리가 피곤하니까 그냥 삼분의 일은 이십사 시 중에 삼분의 일은 자야 돼. 그러나 천국은 피곤이 없어요. 부활체이기 때문에, 영생체질이기 때문에. 그리고 해와 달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없어요. 천국에는. 해와 달이 있다는 것은 해가 뜨고 계속해서 이십사 시간